자, 여러분 지금, 지금부터 즐거운 한국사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자, 포구상업의 발달과 조선 후기 화폐 사용의 화폐 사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거거든요. 자, 학습지는요 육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짠. 날씨가 오늘 선선해져서 여러분도 지금 정신줄을 놓고 있죠. 날씨가 선선하니까 좋기는 좋은데 그 말은 뭐야? 가을이 온다는 겁니다. 그 말은 네, 시험때가 천천히 이제 다가올 겁니다. 자, 먼저 <clears throat> 포구상업 발달. 우선 여러분 포구가 뭐냐? 그거부터 알아야겠죠. 포구란 보통 뭐냐? 일반 민물과 그러니까 강가물 있지, 바닷물이 만나는 지점이 바로 포구야. 그럼 뭐야? 강에서 내려오는 모든 물산과 모든 물건들과 먹을 것과 그냥 바다에서 올라오는 모든 물건들이 어때? 만나기 좋은 지점이겠죠. 예, 예전에 여러분 바로 배가 케이티엑스야. 케이티엑스. 응? 걷는 거 무지하게 느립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바다와 강이 만나는 지점이 바로 포구상업이 발달합니다. 별표 쳐놓고 조선 후기의 특징이에요. 강경포, 여기의 특징은 자, 지금의 논산 쪽인데 여기의 특징은 그 여러 가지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젓갈이 유명해요. 젓갈. 여러분 발음 잘하세요. 젓갈입니다. 젓갈. 젓갈. 원산포, 여기는 명태가 유명합니다. 또는 동태 이런. 왜냐하면 동태가 여러분 잘 안 먹겠다고 생각했지만 그 당시에는 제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명태가 아주 중요합니다. 명태값 오르면 큰일 나요. 자, 그럼 포구상업의 주요 중심지로 성장. 선상. 선, 선상은 선자가 들어가면 무조건 선박이야. 선박을 이용해 각 지방의 물품 구입, 포구에서 처분. 대표적인 게 별표 쳐놓고 경강상인. 얘네가 뭘 주로 다룬다고? 쌀, 어물, 그 다음에 운송을 주로 합니다. 이쪽을 많이 해. 어물이 여러분 고기야, 고기. 고기, 괴기. 자, 그 다음 객주 여각 별표 쳐놓고 포구의 상품을 매매, 중개, 운송, 보관. 한마디로 포구 갔어. 물건을 쌓아야 될 거 아니야. 사람들이 또 멀리서 왔으면 잠을 자야 될 거 아니야. 슬리핑. 자, 그러면서 뭐야? 얘가 돈이 없어. 야, 돈 좀 빌려줘. 금융도 해. 자, 별표. 상품의 매매, 운송, 보관, 숙박, 금융 등의 영업을 한다. 얘가 뭐야? 객주야. 또 하나는 여각. 여자가 들어가면 여러분 여관 생각해. 여관. 객주, 여관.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서 학습지에는 없는데 중요한 게 나옵니다. 별표 쳐놓고 이게 뭐냐? 바로 상평통보입니다. 상평통보. 한문 그대로지. 상, 항상 통하는, 평평하게 하는 보물이라는 뜻인데 상평통보랍니다. 이거 본격적으로 유통한 게 숙종시기야. 십칠 세기 후반. 이 동전이 유통될 수 있다는 건 여러분 물산이 많아야 돼. 물건이 많아야 된다는 소리야. 배경.
상공업이 발달합니다. 동전이 유통된다. 그 소리는 뭐야? 물건을 많이 할 수, 물건을 거래할 수 있다는 거야. 상공업 발달. 십팔 세기 조세, 지대, 금납화. 한마디로 세금을 화폐로 내기 시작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유통. 이거 중요해. 십팔 세기, 십칠 세기, <clears throat> 십칠 세기 말부터 이 상평통보와 유통이 많이 돼. 그만큼 조선이 상업이 발달합니다. 자, 그러면서 근데 특징은 뭐야? 이 교환하라고 한 화폐를, 화폐가 있으면 좋은 점이 여러분, 하나 물건, 이 조그만 화폐 갖고 뭐야? 물건도 살 수 있고 큰, 어, 물건도 살 수 있잖아. 한마디로 휴대가 용이해. 썩어 안 썩어? 썩지도 않아. 보관도 좋아. 사람들이 화폐를 많이 찾아. 그러니까 이 화폐를 써야 되는데 이 화폐를 숨기고, 화폐가 숨기고 화폐를 막 집에 막 묻어도 이런 걸 뭐라 그러냐? 세 번째로 특징인 게 전황이 발생해. 전황. 돈이 어때? 가뭄이 일어나. 돈이 없어져. 왜? 돈을, 동전을 재산 축적을 합니다. 하여튼 전황 일어나면 이 상평통보 기억해. 조선 후기입니다. 재산을 축적하고 고리대 수단을 사용합니다. 고리대. 이자 막 빌려줄 때, 야, 동전 빌릴 테니까 이자 얼마 내. 이자 막 백만 원 빌려주면 이자 삼십만 원이야. 이자 사십만 원이야. 고리대. 그래서 동전이 부족해. 이 동전이 부족한 것을 뭐라 그러냐? 이게 전황입니다. 그리고 특징이 이 시기, 이게 조선 후기 화폐야. 조선 후기 화폐 사용인데 화폐는 여러분 동전도 있겠지만 종이로 된 화폐 있어. 그걸 뭐라 그러냐? 어음. 조선 후기에는 신용화폐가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게 어음, 환. 한마디로 대규모 거래에 사용하는 이런 게 등장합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조선이 바로 상업 자본이 거대화됩니다. 한마디로 자본이란 건 여러분 커지면 커질수록 자본주의에 가까워져. 상당히. 그러면 뭐야? 부라는 건 여러분 백이 있으면 하나가 구십구를 갖고 가면 나머지 하나밖에 못 갖고 가. 이런 형태가 바로 등장합니다. 언제? 조선 후기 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